보냈다 하면서 맨날 2주일이나 늦게 오고, 어? 기껏 시킨 거는 다 불량에다가 색깔도 다르고 사이즈도 다 다르고. 나 진짜 그런 것들은 아주 뜨거운 맛을 봐야 돼. 준혁아, 어때?
자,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이 홈페이지의 취약점을 진단한 스캐너 도구를 이용해서 취약점을 진단한 거야.
응. 아, 취약점 진단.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여기 있는 사이트의 관리자 계정 한번 털어볼게.
어. 아, 그러니까 그 약한 부분을 이제 파고 들어간다는 거지.
그렇지.
아, 역시.
한 번에 알아듣네.
내가 좀 똑똑하거든.
음,
와, 그러면 내가 이제 다 내 맘대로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렇지.
아, 그러면은 우리 같이 고객 정보 유출을 해서 이 쇼핑몰에 대한 신뢰도를 그냥 확 떨어뜨려 버리자.
오케이, 한번 해보자.
응, 딱 이것만 하고 우리 정말 착하게 사는 거야.
음, 알았어.
알았지?
어? 어?
아유! 아니, 이사님 무슨 일이세요?
야!
예?
누가 일을 이딴 식으로 하래!
아니, 왜요?
야!
어?
고객 정보 유출이라니!
헉!
네! 진짜!
고객정보 유출이요? 아, 이걸 어째? 아유!
누가 일을 그딴 식으로 하래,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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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신이 빠져!
아, 이사님! 진정하시고요!
진정하게 생겼어?
아니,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그 보안 전문가를 저희가 부를까요?
보안관?
아니, 보안관이 아니라요. 보안 전문가가 있는데, 이런 상황, 예, 가시죠. 이쪽이신 것 같습니다. 예. 아유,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정보보안 전문가신가요?
예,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맞다, 맞다. 아니, 선생님, 저희 쇼핑몰이 이 보안이 취약해서 해킹을 당했어요.
예. 아, 그렇죠. 아이고, 그러면 무슨 일인지
오버 좀 그만하게.
예. 이거 어떻게 뭐 해결이 가능할까요?
진정하시고 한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보도록 하죠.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지금 공격받은 거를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대부분 웹 공격, 그러니까 웹에서 발생한 악의적인 공격들이 많이 들어오고,
예. 아기가 있었군요.
어허.
정보들을 저희 그쪽 서버에 정보들을 많이 탈취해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 악의적인 공격에 대해서 이제 정상적인 사용자는 사용할 수 있게 해주면서 악의적인 공격만 차단해주도록 어플리케이션 단에서 대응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다 끝났습니다.
그래요?
네.
일단 막았어요. 1차 방어, 예, 성공.
아, 1차 방어.
예, 성공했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전문가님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대표님 됐어요. 괜찮아요. 해결됐어요. 정신 차리세요, 이제. 화내지 마시고.
알아서.
가세요, 가세요. 이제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근데 전문가님, 저기 혹시 그 사람이 땅콩을 던지면 막을 수 있는 방어막 같은 건 없습니까?
네. 아, 그런 거는 글쎄요. <laughs> 네.
없군요. 알겠습니다. 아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학부장님, 그러면 이곳이 바로 그 미래의 보안 전문가들이 다 양성되고 있는 곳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미래 정보보안 전문가를 키우는 그런 학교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 IT 직업 전문학교에서 모의 해킹을 통해서 정보가 어떻게 보안이 되는지 간접 체험을 한번 해봤어요.
네, 맞아요.
네.
제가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해킹했죠.
아, 그러니까요. 진짜 생긴 게 진짜 범죄자처럼 생겨가지고.
해킹, 해킹.
동아 씨, 그리고 동아 씨는 왜 이렇게 땅콩을 잘 던져요?
아이, 그거는 다 장난이죠.
혹시 집안이 좀 부유한 집안입니까? 예, 너무 몰입이 잘 되신 것 같은데.
아, 예, 예, 예.
예, 많이, 많이 느꼈습니다. 예.
아, 예, 많이.
그나저나 선생님, 저희가 여기서 모의 해킹을 해봤는데요.
네.
이게 정보 보안 전문가가 되려고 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까?
네, 굉장히 많이 있죠. 저희 학교에만 실력을 키우면서 정보보안 전문가를 꿈꾸는 친구들이 한 200여 명 정도 되고요.
네. 오, 꽤 있네요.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하면서 보안에 대한 수요나 중요성 같은 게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청소년들도 점점 정보보안 전문가를 꿈꾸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아, 그렇다면 좀 어떤 성향의 학생들이 이 직업과 잘 어울리나요?
음,
어떤 친구들이 어울리냐 하면 우선은 컴퓨터나 IT에 좀 관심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음,
또 보안이나 해킹 쪽을 하려면 같은 것도 좀 뒤집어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열린 생각, 열린 사고, 그다음에 뭐 창의적인 사고 이런 것들을 잘하는 친구들이 좀 적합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오.
아, 그럼 학부장님, 취업 분야는 어떻게 되나요?
취업 분야는 지금 보안업계 취업 트렌드는 학벌보다는 실력 중심으로 뽑아주는 그런 분위기가 굉장히 강합니다.
어.
그 실력을 입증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보안 개발 분야, 뭐 침해 사고 대응 분야, 모의 해킹 분야, 그다음에 디지털 포렌식 분야 등등 뭐 정보보안 다양한 분야로 취업을 하게 되는데요.